자, 600의 양의 약수 중에서 3의 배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자, 600의 양의 약수 중. 그럼 일단은 600의 양의 약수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부터 볼게. 우리 600을 어떻게 하지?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는 소인수분해부터 하죠. 그러면은 6 곱하기 이거는 100일 거고, 그러면은 6은 2 곱하기 3으로 소인수분해되고, 100이 10의 제곱이니까 10이라는 게 2 곱하기 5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인수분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2가 3개, 3이 1개, 5가 2개 이렇게 나오겠다, 맞죠? 그럼 여기서 이 아이들의 약수의 개수가 600의 총 양의 약수의 개수랑 똑같은 건데, 이 중에서 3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는 3이라는 그 소인수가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3 곱하기 어쩌고 이렇게 나와야 3의 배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3이라는 숫자 하나밖에 없네? 그럼 얘는 그냥 무조건 낀가 넣는다고 그냥 생각을 하시고, 그럼 이제 발생 가능한 경우의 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에 약수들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거야. 여기다가 이제 뭐가 곱해질 거냐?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에 약수들이 다 곱해지는 거예요. 이해가? 뭐 여기서 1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럼 3이라는 애가 3의 배수 맞잖아. 3을 무조건 마지막에 곱하면 되는 거라고. 그럼 3의 배수 되는 거니까. 그럼 결론적으로 나의 경우의 수는 이 약수의 개수가 여기서 3의 배수 약수의 개수랑 똑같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여기서 약수의 개수는 2다 2. 그럼 여기다가 몇을 더하고? 그치, 4 곱하기 여기다 몇을 더해서 1을 더해서 몇인 거야? 3을 계산해가지고 12개. 이 아이들 약수의 개수랑 3을 하나씩 다 곱하는 꼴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면 보시고. 나 안 났지?
네.
<laughs> 내려가서 194에 176. 176. 오케이. 76. 잘 들어야 돼요. 왜냐면 또 칠 거니까 시험. 이거 한 번만 확대해줘. 플러스. 자, 300과 한 번 더 해볼까? 300과 420에 다 했어. 양의 공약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는, 그럼 양의 공약수라는 거는 두 수의 무슨 수의 무슨 수인 거야?
최대공
최대 공약수의, 그치? 최대 공약수의 무슨 수라고? 그치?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기 때문에, 그럼 일단은 이 문제를 내가 수정해보자면은 300과 420의 최대 공약수 숫자가 하나 있겠죠? 그 숫자의 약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아까랑 똑같은 문제인 거야. 그럼 최대 공약수 한번 찾아볼게요.
자, 300이라는 건 소인수분해 보면은 뭐 본인이 원래 하던 대로 하셔도 되고요. 3 곱하기 100이니까 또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맞지? 그 다음 420이라는 거는 6, 7에 40이니까 뭐 7 곱하기 6은 또 2 곱하기 3일 거고, 그러면 여기서 10이 곱해지는 거니까 또 2 곱하기 5가 돼서 2의 제곱 3 곱하기 5 곱하기 뭐 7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몇이냐? 나눠 떨어질 수 있는 애들 다 끌고 오면 돼. 2의 제곱 공통이 있으니까 2의 제곱 그대로 데리고 오시고, 3도 공통이니까 그대로 끌고 오시고, 얘도 나눌 수 있고 얘도 나눌 수 있는 숫자인 거잖아. 그 다음에 5의 제곱은 여기는 들어가 있지만 얘는 5 하나밖에 없다, 맞죠? 그럼 5는 몇 개 될 거야 돼?
한 개,
한 개 될 거면은 이 아이는 최대로 얘도 나눌 수 있고 얘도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되는 거지. 그게 최대 공약수지. 그럼 이 아이의 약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가 몇 개냐는 얘기인 거잖아. 똑같은 문제죠. 5를 그냥 무조건 마지막에 곱한다 생각을 하고 이 아이들의 약수의 개수가 계속 곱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럼 얘의 약수의 개수를 계산하시면 되겠다. 되지? 자, 그럼 넘어와서 182번 내려가. 이쪽이잖아. 자, 이게 옆에다가 수형도라고 좀 써주세요. 자, 수형도 문제가 나올 건데 이렇게 규칙성을 찾을 수 없고 내가 원래 알던 대로 막 곱의 법칙, 합의 법칙을 풀어서는 뭔가 안 풀릴 때, 뭔가 까다로울 때, 경우의 수 계산하기 좀 복잡할 때는 수형도라는 방법을 써요. 저게 뭐냐면 가지치기 하는 거거든. 가지치기 하는 거. 여기서 한번 보여줄게. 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1, 2, 3, 4, 5인 5개의 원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중심이 같다는 게 이제 요 애들 전부 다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는 얘기인 건 거고, 반지름이 얘는 1, 얘는 2, 얘는 3, 얘는 4, 얘는 5 이렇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여기까지 되죠? 자, 어쨌든 이런 원이 있다. 이 5개의 원을 경계로 하여 안에서부터 5개의 영역, 여기를 A, 이 도넛을 B, 도넛 C, 도넛 D, 도넛 E라고 할 거고, 이때 색칠을 할 건데 서로 다른 몇 개의 색깔이래?
세 개,
색깔의 그 개수를 일단은 먼저 체크하시고, 자, 물감을 칠해서 색칠된 문양을 만들 거야. 자, 각 영역은 한 가지로만 색칠할 건데 이웃한 영역은 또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한다. 이런 조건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조건이 붙었는데 세 가지 색의 물감은 각각 몇 통이야만 사용할 수 있대?
10통이야.
갑자기 10통이야? 이게 무슨 얘긴지. 물감 1통, 한 통으로는 영역 A의 넓이만큼만 칠할 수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르게 색칠된 문양의 개수가 몇 개냐?
자, A 넓이가 뭔지나 봅시다. A라는 거는 요 맨 안에 있는 얘를 얘기하는 거잖아. 반지름이 얘는 몇이었어?
1,
1이었죠. 그러면 넓이가 몇인 거야?
파이,
파이만큼만 색칠할 수 있는 거야. 물감 한 통으로. 그럼 얘는 10통 있다는 거는 총 10파이의 영역을 색칠할 수 있을 만큼 색깔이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럼 일단은 영역이 이 아이들이 지금 넓이가 몇인지를 따져줘야 이게 한 영역 색칠하는데 몇 통 쓰는지 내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 A랑 B랑 C랑 D랑 E가 있는데 넓이 밑에다 좀 써놓을게요. A는 반지름이 1이니까 넓이가 뭔 거야?
파이,
파이고 B는 이 원이 아니라 도넛이야, 도넛. 그럼 일단 전체 원에서 요 쪼매난 A만큼 빼버리면은 요 B 영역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럼 얘가 지금 반지름이 2라고 했으니까 몇 파이에서 몇 파이 빼는 거야? 아, 깜짝이야. 4파이에서 파이 빼는 거니까 몇 파이가 되는 거야?
3파이,
이거 이해가요? 됐어? 자, C 영역은 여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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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럼 여기는 9파이에서 이 원 빼는 거잖아. 몇 파이를 빼는 거야?
4파이,
4파이를 빼는 거죠. 그럼 몇 파이가 되는 거야?
5파이,
5파이가 될 거고, D 영역은 얘가 지금 4고 얘가 3이니까 16파이에서 9파이 빼는 거잖아요. 몇 파이 되는 거야?
7파이,
그렇죠. E는 여기가 5니까 25파이에서 16파이 빼는 거야. 뭔 거야?
9파이,
잘했어. 그럼 일단은 요렇게 됐을 때 여기는 내가 한 통으로 색칠이 가능할 거고, 얘는 세 통 써먹어야 되고, 얘는 다섯 통이나 써야 되고, 얘는 물감 7통 써야 되고, 얘는 9통이나 써야 된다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그럼 내보고 이제 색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야 되는데 딱 봐도 규칙을 찾기 힘들죠. 자, 이럴 때는 수형도를 하는 거예요. 수형도. 색칠을 하나하나 하나씩 하면서 중요한 거는 중복 안 되고 그리고 빠뜨리는 거 없이 계산할 때 저게 효과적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내가 뭐를 가지고 이걸 경우의 수를 셀 거냐. 지금 제일 많이 써지는 애가 누구야? 물감을 제일 많이 써야 되는 영역이 어디죠?
2,
E잖아, E. E를 맨 먼저 색칠하는 거야. 자, E에다가 이 색깔의 이름을 내가 정해놓을게. Small ABC라고 합시다. 자, 색깔이 저 종류예요, ABC. 자, 이 영역에 내가 만약에 A라는 색깔을 썼다고 칠게. 그러면은 A라는 물감은 여기 9통 썼잖아. A도 10통, B도 10통, C도 10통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A를 내가 9통이나 썼으니까 얘도 A 못 쓰고 A 못 쓰고 A 못 쓰고 쓸 거면 얘 혼자만 쓸 수 있는 거야. 왜냐면 한 통 남았으니까. 여기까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뻗치는 거야. 자, E, D, C, B, A 순서로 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D에는 종류 어차피 두 개밖에 없다, 얘가 B, C. 그럼 내가 A를 색칠했으면은 D에 색칠할 수 있는 경우가 뭐랑 뭐가 있는 거야?
B,
B거나 C거나. 이게 수형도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그럼 이제 B는 내가 7통 썼죠. 자, 이거 남은 거 여기다 써놓을게. A 몇 통 남았어? 한 통 남은 거예요.
한 통,
자, 여기다가 B를 쓰게 되면 여기 몇 통 남은 거야?
세 통,
세 통 남았고, 만약에 C를 썼으면은 C가 세 통 남아있는 상황인 건 거야.
세 통,
요 상황에서는 A랑 B로 갔을 때는 C는 아직 10통 남아있는 건 거죠. 뭐 하고 있는지 알겠지? 그 다음 C는 이제 5통 써야 되는 건데 얘 7통 남았, 아, 3통 남았으니까 얘는 한 통밖에 안 남았고 C는 뭐밖에 색칠 못해?
C,
C밖에 색칠 못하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 그러면 오케이. 그럼 얘는 몇 통 남은 거야?
다섯,
5통 남았지. 그럼 B는 3통만 쓰면 되는 거니까 얘도 되고 얘도 되죠. 이해가? B도 3통 남았고 C도 5통 남았으니까 B 영역 색칠할 때는 B를 써도 되고 C를 써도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뭐를 쓰거나?
근데 인접한 거는 겹치면 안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이웃한 영역을 서로 다른 색칠해야 되는데. 잘했어요. 그럼 뭐 색칠해야 돼?
B,
그렇지, 잘했어. 그럼 얘는 A는 이제, 얘는 이제 몇 통 남은 거야?
아,
세 통 중에, 그치, 이제 빵통 남았고, 그럼 A한테는 뭐도 색칠할 수 있고 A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C 하나밖에 없잖아요.
A,
얘도 색칠할 수 있는 건 거죠. 5통이나 남아있으니까. 그러면은 요렇게 끝났고, 그럼 경우의 수 셀 때 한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건 거야. 맨 마지막에서 경우의 수 세면 되는 거예요. 그럼 C를 썼을 때는 여기서 누구 색칠해줘야 되는 거야?
B,
B일 거고, 그럼 이제 뭐 쉽지. 얘는 또 뭐였겠어?
C,
앞에서 우리가 했죠. 그럼 여기서 또 B랑 A랑 이렇게 있었겠지.
A, A,
같은 논리로. 그럼 이제 E한테 A가 아니라 누구 색칠했을 수도 있는 거야?
B.
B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경험해보니까 그냥 문자만 이게 B면은 이게 A가 되고 C가 될 뿐이지 똑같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뭐 또 C랑 B랑 이렇게 왔겠죠. 그럼 여기서도 A랑 C랑 썼을 거고, 여기는 또 뭐야? 맞지? 여기는 뭐가 써졌을까요? B랑 A랑 이렇게 써졌겠죠. 마지막에 C에서도 맨 마지막에 이렇게 네 갈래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가 있는 건 거지. 이해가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가. 요렇게 하는 게 수형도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혼자서.
규칙만 앞에서 잘 찾으면은 가지치기 하는 게 엄청 어렵진 않거든요. 내려가서 183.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에서 A 지점과 C 지점을 연결하는 도로를 추가하여 A 지점에서 출발해서 D 지점으로 가는 방법수가 53이 되도록 하려고 한다. 자, A 지점에서 C 지점으로 여기 도로를 내가 추가를 할 거야. 몇 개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가 X개의 도로를 그냥 추가했다고 그냥 생각을 합시다. 자, 추가해서 어쨌든 A 지점에서 D 지점으로 가는 방법 수가 53개가 되도록 할 거야. 이때 추가해야 되는 도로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X를 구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조건을 잘 보셔야 됩니다. 경우의 수 구할 때는 단 한 번 지난 지점은 다시 지나지 않고 도로끼리는 뭐 서로 만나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지금 A에서 D로 갈 건데 루트를 그냥 먼저 설정을 해야 돼. 이럴 때는 A에서 어디를 거쳐가지고 B를 거쳐서 그냥 바로 어디로 갈 수도 있고 D로 갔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A에서 이제 여기 도로 생겼잖아요.
B, D,
A에서 어디를 가서 C를 가서 어디를 가가지고 바로 D로 갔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갈 수 있냐면 A에서 B를 가가지고 어디를 가서 C를 가서 D를 갔을 수도 있고, 마지막 또 뭐 있는 거야?
C, D, C, D, A, C, B,
A에서 C를 가서 B를 가서 D를 가는 건 다 다른 루트잖아요. 이거부터 먼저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럼 요때 이제 경우의 수가 몇 개냐? A에서 B로 갈 수 있는 루트 몇 개 있는 거야?
3개,
3 곱하기 B에서 D로 갈 수 있는 루트 몇 개 있는 거야?
3개,
3개. 이렇게 하기로 했죠, 우리. 9가지. 그 다음에 A에서 C로 가는 거 우리 몇 개 있다고?
X,
그치. 몇 개인지 몰라서 선은 안 끈 거고. 그럼 X개 곱하기 C에서 D로 가는 거 2개.
2개,
그래서 2X개 있는 거고요. A에서 B로 가는 거 몇 개?
3개,
3개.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가는 거 몇 개?
2개,
2개. 그 다음에 C에서 D로 가는 거 2개.
2개,
그래서 몇 개인 거야?
12개,
12개. A에서 C로 가는 거 몇 개?
X,
X개. 그 다음에 C에서 B로 가는 거 2개.
2개,
B에서 D로 가는 거? 그래서 몇 X개?
2x,
이걸 다 더해서 몇 개 나와야 되게?
53.
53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X 풀리겠죠. 할 수 있겠다. 자, 184번 좀만 더 내려줘 볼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의 꼭지점 A에서 출발하여 모서리를 따라 움직여 꼭지점 G에 도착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주세요. 자, A에서 출발을 해서 G에 도착하게 해달라.
자, 이걸 딱 봐도 내가 뭐 경우를 나눠가지고 뭘 할 수는 없잖아. 루트를 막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건데. 자, 이때도 옆에 나와 있듯이 이렇게 좀 규칙성을 못 찾을 때는 수형도를 한번 그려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일단 출발 지점이 A라고 결정돼 있잖아. A로 가서 G로 가는 방법은 꼭지점을 이렇게 연결시켜 보는 건 거야. A에서 갈 수 있는 꼭지점이 총 몇 개야?
3개.
세 개잖아요. 세 개 타고 갈 수 있는 게. 오케이. 그러면은 B로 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로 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래? B로 갔을 수도 있고, 어디로 갔을 수도 있고?
D.
D로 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E로 갔을 수도 있고.
E.
그럼 이렇게 가지치기 이제 시작하는 거야. 한번 해볼게. 자, B로 갔다 치자. 이제 여기 왔어. 얘가 지금 한 번 지나간 꼭지점은 다시 지나지 않는댔으니까 A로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디로 가거나 어디로 가거나 한 거야?
C나 F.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뻗치라고. 그럼 C로 갔다고 치자. 그럼 C로 갔을 때 내가 굳이 바로 G로 가도 되지만 돌아가도 상관없잖아요. 출발해서 모서리를 따라 움직여서 꼭지점 G에 최단거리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 막 돌아가도 돼요. 그럼 C에 왔으니까 이쪽으로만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어디 가거나 어디 갈 수 있는 거야?
G나 E.
D로. 옳지. 그럼 얘는 끝난 거야. G 도착했으니까 뭘 더 가. 자, 그럼 D로 갔어 이제. D로 갔으면은 1로는 못 가죠 이제. 뭐 어디로만 갈 수 있어?
E.
H로 갈 수 있을 거고, H로 갔으면은 1로 이제 다시 못 가죠. 그럼 여기 아니면 여기겠네? 그럼 어디거나 E거나 어디거나 G거나.
G.
이제 또 끝났지. 그럼 E로 갔어. E로 갔으면은 이제 어디로 갈 차례야?
F.
F로 가서 G로 끝날 차례가 되는 건 거죠. 이걸 너희가 해보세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있는 경우의 수들을 다 더하면은 답이 될 거예요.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199쪽으로 가서 263번. 그 옳지. 옳지 밑에. 자, 보자. 1번 내가 증명해줄게. 자, 본인이 잘했으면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자, NPR은 N 곱하기 n-1 PR-1이라는 거를 증명해 주세요. 이거는 이제 NPR이라는 거를 factorial로 표현을 할 수 있으면은 저거 풀려요. 우리가 NPR이라는 게 n 곱하기 n-1 곱하기 n- 이걸 r개 돌리는 거잖아. 근데 그걸 factorial로 설명해 보자면은 n factorial에다가 뭐를 몇 factorial 나누는 거였어?
N-R.
그치, 요거를 쓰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NPR을 다 factorial로 표현하면 저거 풀려요. 자, 해볼게.
자, NPR이래. 그럼 내가 factorial로 표현하면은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게 좌변이죠. 는 n 곱하기, 자, 여기는 n-1 factorial, 요 아이가 분자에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돼요. 그 다음에 n-1에서 r-1을 빼면은 또 뭔 거야?
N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또 r factorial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 그럼 자, 여기서 여기는 n-r factorial이고 여기는 n-r factorial인데 증명을 할 때는 굳이 이거 등식을 바로 읽지 말고 내가 그냥 얘만 쓸게 일단. 됐죠? 그럼 요 식에서 n이랑 n-1 factorial이 곱해진다는 게 어떤 거냐면 10 factorial은 10 곱하기 9 곱하기 5, 아, 뭐야, 뭐라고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인 거잖아. 그럼 내가 이거를 10 곱하기 요 부분만 9 factorial로 돌려도 똑같은 말이죠. 이 말 이해가? 그럼 얘도 똑같은 거야. n 곱하기 n-1 factorial이라는 거는 여기는 n-1부터 1까지 자연수 총 곱이 다 나와 있는 거잖아. 거기에 플러스 한 칸 더 간 거를 갖다는 거는 n-r factorial 분의 이거 두 개 합쳐서 그냥 몇 factorial 하면 되는 거야?
N factorial
n factorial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누구냐? NPR인 거잖아. 이해가? 그러면은 얘가 이건데 이거라서 이게 된다. 증명이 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조금 이따가 쓸게요. 2번까지 하고. 자, 2번은 맞았으면은 뭐 동그라미 치세요. 자, NPR이 저게 되는 거를 설명해 주세요. 자, 우변을 데리고 올게요. 우변. 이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게 저렇게 표현되는지 보면 됩니다. n-1PR 더하기 r 곱하기 n-1PR-1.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factorial로 다 고쳐요. 그럼 얘는 n-1 factorial이 분자에 갔을 거고 여기는 이거에서 이거 뺀 게 여기 나와 있겠지. 그럼 내가 n-r-1 factorial을 할게. 여기서 이거 빼면 n-1 n-1 r인데 얘를 먼저 쓴 거예요. 더하기 r 곱하기 또 얘 factorial 쓰겠지. n-1 factorial. 여기서 이거를 빼면 뭔 거야?
N 마이너스 R factorial.
그렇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내가 얘네 두 개를 통분을 좀 해볼게. 자, 요거 숫자를 잘 생각을 해봐요. n-r에다가 하나 더 빠진 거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6이야? 그럼 이거 5고 이런 느낌인 거야. 이 말 이해가? 그럼 내가 통분을, 얘 더하기니까 분수 계산하려면 통분해야 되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5팩이 있고 5팩분의 뭐 어쩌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6팩분의 어쩌고 있었다고 칩시다. 통분하려면은 몇 factorial로 내가 통분해야 되게? 6 factorial로 해야 돼요. 6 factorial로.
여기 어떻게 5 factorial 만들 건데? 여기 뭐만 곱하면 6 factorial 되니까? 6만 곱하면 이거 6 factorial 되는 거잖아. 이 말 이해가? 하나 큰 factorial로 통분하는 게 맞다고. 그럼 얘랑 얘랑 통분하려면은 이게 n-r-1이니까 얘보다 한 칸 더 작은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뭘로 통분해야 되는 거야?
N
얘로 통분하는 게 맞다는 건 거지. 그럼 여기 n-r factorial 일단 쓰시고, 그럼 여기 앞에 있는 분수에 뭐를 곱하는 거냐면 얘보다 한 칸 더 큰 수를 하나 곱하기만 하면 이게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뭐 곱해지는 거야? n-r이 곱해지는 거고, 여기도 n-r을 곱하면은 분수 변화는 없는 거죠. 이해가? 그럼 통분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앞에 거 써주면 n-r 곱하기 n-1 factorial 더하기 r 곱하기 n-1 factorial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 그럼 저 분자에서 공통인수가 누구야?
N 마이너스
그쵸? 이게 공통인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n-r factorial 분의, 자, 묶을게요. n-1 factorial. 자, 묶었어. 여기 n 하나 남았고 마이너스 r 남았고 플러스 r 이렇게 묶이죠. 이해갔어? 그럼 마이너스 r, r 날라가니까 n-r factorial 분의 n-1 factorial에다가 뭐 혼자 곱해지는 거야?
N
이게 근데 또 뭐라고?
N 벡터
잘했어요. R factorial 분의 또 n factorial 될 거 아니야. 이게 뭔데? n, p, r이잖아. 얘가 맞다고. 저 앞에 있는 게. 되죠? 자, 찍으시고 나중에 씁시다. 자, 그 다음에 205쪽에 185번. 오, 요거. 오케이. 한 칸 더, 아, 이거 확대 한 번만 해볼까? 자, 부등식 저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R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저 상태로 못 풉니다. factorial로 다 고쳐야 돼요. 자, 풀어 고쳐볼게. 얘는 몇 factorial 나누기? 6 factorial 나누기. 여기서 이거 빼야 되죠. 여기서 빼면은 5-2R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돼. 자, 부등호 그대로 쓰시고 여기는 4 곱하기 또 몇 factorial? 6 factorial에다가 6-2R factorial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이거 풀 수 있어야 됩니다. factorial 포함한 부등식이든 등식이든. 자, 여기서 내가 6팩, 6팩이 똑같잖아요. 6팩, 6팩이 똑같으니까 내가 나눠주면은 그냥 이거 없어지는 거지. 이거 없어지는 거.
왜냐면 양수니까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도 안 바뀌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거 봅시다. 얘는 5-2R이고 얘는 6-2R이래. 여기에 1 더하면 얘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4면은 이게 5고 이런 느낌인 거라고. 이해가? 그럼 4팩이 커, 5팩이 커? 5팩이 더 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칸 한 칸 더 큰 숫자인 거야. 연속된 것 중에서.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4팩이 있었고 뭐 모르는 게 있었다 칠게. 5팩이 있었다고 칠게. 뭐 이렇게 됐다 칩시다. 이 분수인 꼴이면 별로 안 예쁘잖아요. 부등식을 풀 때. 그럼 내가 양변에 뭐를 곱해주면은 이 분모가 다 날아갈 수 있을까? 5팩을 곱해야 돼요. 여기 5팩을 곱하는 거야. 그럼 이건 일단 그냥 다 날아가죠? 여기는 5, 4, 3, 2, 1이니까 4팩 중에서 5에도 4, 5팩에도 4팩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는 4팩 다 날아가고 5라는 숫자 하나만 남는 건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럼 쟤도 똑같은 짓을 할 거야. 얘가 하나 작고 얘가 하나 크잖아요. 그럼 양변에 내가 몇 factorial을 곱하는 게 좋을까? 6-2r factorial을 곱하는 거야. 여기도 곱할 거고 쟤 양수잖아요. 자연수의 곱인데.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면서 6-2r factorial을 곱하는 거야. 그럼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그냥 없어지는 건 거죠. 여기는 한 칸 차이 나는 거잖아. 여기도 5-2r factorial이 있다고. 그럼 이게 다 약분되면서 이거 그냥 느낌도 사라지는 거야. 이해가? 그럼 얘는 좌변에 6-2r 한 개 남은 거고 여기 다 날라가고 누구 남은 거야? 4 혼자 남은 거야. 그럼 얘 풀어주면은 2r 1로 보내고 4 절로 보내면 2 되죠? 그럼 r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
1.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자, r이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얘를 푼 거고, 그럼 뭐 1보다 큰 자연수 대빵 많잖아. 어디서 풀어야 되는 거냐면 p는 이 2r 플러스 1이라는 게 누구를 못 넘어가? 그치? 1이 6보다는 무조건 작거나 같아야 돼. 왜냐면 6개 중에서 몇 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쫘라락 나열하는 거잖아. 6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얘랑 그 다음에 6은 2r이 6보다는 또 어때야 되는 거야?
작아야
그치? 이 두 개죠. 그럼 여기서 그럼 2r 플러스 1이 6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2r이 6보다 작거나 같으면 무조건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r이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인 건 거야? 아니 잠깐만. 얘지, 얘. 그럼 2r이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r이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2분의 5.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이것만 만족하면 얘는 무조건 만족하게 되죠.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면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2.5잖아요. 그럼 1이랑 누구 있는 거야?
2.
두 개 있는 건 거지. 할 수 있겠어요. 자, 줄여가지고 186.